안녕하세요. 케이팝 튜브입니다.
방탄소년단 지민이 동계올림픽 선수들의 one pick으로 곳곳 등장하며 사랑받고 있어 화제입니다. 지난 십사일 중국 베이징 내셔널 아쿠아틱 센터에서 열린 컬링 단체전 경기에서 일본 여자 대표팀과 예선 육 차전 경기를 가졌습니다. 경기 중계방송 도중 일본 컬링 국가대표 이시자키 고토미 선수가 방탄소년단 지민의 사진이 붙은 노트를 들고 있는 모습이 포착되어 이목이 쏠렸습니다. 이날 이시자키 선수가 들고 있던 흰색 노트 뒷면에는 다이너마이트 뮤직비디오에서 구찌 초록색 자켓과 블루진을 착용하고 춤을 추고 있는 지민의 사진이 붙어 있었으며 당시 팝의 황제 마이클 잭슨의 환생이라는 극찬을 받은 바 있습니다. 또 다른 일본 컬링 선수 가방에 달린 키링도 눈길을 끌었습니다. 해당 키링은 지난해 맥도날드와의 협업을 통해 지민이 직접 그린 그림으로 패랭이를 쓴 동그란 머리에 전통 도복의 봉을 들고 있는 그림으로 지민이 직접 한글로 홍길동이라고 이름을 지어 당시 지민은 평소 뛰어난 미술 솜씨로 한복과 한글 등 한국 문화를 세계에 알리는데 일조했습니다. 이 같은 사실이 알려지자 팬들은 지민이가 왜 거기서 나와? 넘사 인기 어쩔 거야. 언제 어디서나 지민은 있구나. 나도 없는 맥도날드 굿즈도 있다니 찐팬이네. 국가대표는 국가대표를 알아보는 듯 등으로 열렬히 호응했습니다. 에스비에스 스타와 미국 한류 매체 올케이팝, 코리아부와 일본 한류 매체 케이팝 몬스터, 스페인어 문화권의 한국 문화를 소개하는 구독자 이백십만 명의 릴 언니 채널도 이를 자세히 소개하며 높은 관심을 표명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베이징 동계 올림픽에 출전한 선수들은 유독 지민을 최애로 꼽으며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팬이라고 밝힌 한국 쇼트트랙 여자 대표팀 이유빈 선수는 지민 오빠에게 응원받고 싶다고 수차례 팬심을 고백했으며 일본 피겨 스케이팅 선수 하뉴 유즈루 또한 BTS 지민은 굉장히 몸이 유연하고 선이 가늘어서 보여줄 수 있는 테크닉이 있다. 지민의 춤에 영감을 얻어 피겨 스케이팅에 접목하기 위해 연구하고 있다고 인터뷰를 통해 전한 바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미 축구, 배구, 골프 등 세계 각국의 국가대표 프로선수들의 one pick으로 사랑받아 온 지민은 케이팝의 얼굴로 그 명성을 세계에 떨치고 있습니다. 방탄소년단 지민이 인스타그램에서 가장 인기 있는 이름 세계 일 위의 위엄을 빛내며 삼천만 팔로워를 모으는 글로벌 파워를 보여줬습니다. 지민은 지난해 십이월 개설한 개인 인스타그램 계정에서 별다른 활동이 없음에도 약 이 개월여 만인 이월 십육일 기준 삼천만 팔로워를 돌파해 세계적 인기와 영향력을 입증했습니다. 앞서 영문 이름 해시태그 지민이 개인 최다 언급량으로 인스타그램 내 가장 인기 있는 이름, 세계 일 위의 신기록 경신을 거듭해온 지민은 엄청난 팔로워를 끌어모으는 막강 스타 파워로 더욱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특히 지민의 인스타그램에는 개설 이후 업로드된 게시물이 단 일곱 개로 지난 제주 여행 중 찍는 사진이 국내외 큰 화제를 모아 지민은 일월 도시 브랜드 평판 지수 평가에서 제주가 아홉 계단 상승해 서울에 이어 전체 이 위에 오른 쾌거의 발판을 마련한 주인공이 되는 화제성을 일으켰습니다. 이후 한 달이 넘도록 전혀 활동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꾸준히 전 세계 셀럽들이 팔로우하는 등의 놀라운 인기를 보여왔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이월 아이돌 개인 브랜드 평판의 일 위로 통상 스물한 번째 일 위의 신기록을 자체 경신하며 아이돌계 대통령으로 영예를 떨친 지민은 당시 인기 키워드 중 하나로 인스타그램이 높게 분석될 만큼 지민의 에스엔에스는 많은 대중의 관심을 한몸에 받고 있음을 증명했습니다. 한편 지민은 최근 급성 충수염 수술과 코로나십구 완치 후 전세계 육백여 개 외신들과 아미 팬들의 쾌유 응원을 받으며 팬 커뮤니티 위버스를 통해 건강해진 모습의 밝은 근황의 셀카로 완벽한 일상 복귀를 알렸습니다. 방탄소년단 지민이 밝고 건강해진 모습으로 훈훈한 셀카를 남기며 일상생활 복귀를 알려 전세계 팬들을 흐뭇하게 만들었습니다. 십오 일 지민은 팬 커뮤니티 위버스를 통해 V라는 글자와 함께 환하게 웃고 있는 셀카를 게재했습니다. 살짝 길어진 헤어를 자연스럽게 내린 지민은 하얗고 빛나는 피부와 대조적으로 블랙 후드 티셔츠와 자켓을 멋스럽게 착용한 채 부드러운 미소로 한눈에 보아도 완벽하게 건강을 회복한 것으로 보입니다. 지민은 지난달 삼십 일 코로나십구 확진 판정과 함께 급성 충수염 진단을 받고 응급수술을 받고 이월 오일 퇴원 소식을 전했습니다. 이에 걱정 끼쳐 죄송하다. 여러분이 걱정해주신 덕분에 금방 완치했습니다. 치료에 힘써준 의료진에게도 감사의 인사를 드리며 이젠 아플 일 없다고 안부를 전한 후 처음으로 다 좋아졌다는 승리의 의미인 V로 건강하고 밝은 모습으로 찾아와준 지민에게 세계의 팬들은 환호했습니다. 지민의 사진이 올라오자 전 세계 팬들은 에스엔에스를 통해 반갑게 화답하며 제머니 지민 지민, 펄지민 등 지민의 이름으로 에스엔에스를 가득 채우고 특히 지민이 집으로 돌아왔다는 유쾌한 글이 전 세계 실시간 트렌드에 올랐습니다. 이에 앞서 지민과 그룹 멤버인 제이홉의 인스타그램 스토리를 통해 지민의 현재 모습이 담긴 사진을 포스팅하며 매우 건강함이라고 근황을 전해 뜨겁게 반기던 중 연달아 기쁨을 전했습니다. 오랜만에 보는 지민의 모습에 팬들은 우리 지민이 드디어 돌아왔어. 너무 그리웠어 지민 오빠. 밝은 미소 보니 모든 걱정이 다 사라져요. 건강하게 돌아와줘서 고마워. 라며 일상으로 돌아온 지민을 환호로 맞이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